네, 오늘 9시 기도에 함께 참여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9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제가 전도사 시절에 초등학교 3학년짜리가 하루는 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사님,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뭐가 그렇게 사는 게 힘드냐고 물어봤더니 학교 가는 것도 힘들고 학원 가는 것도 힘들고 엄마 잔소리 듣는 것도 너무 힘들어 죽겠다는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남녀노소 불문하고 세상에 근심이 없는 사람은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세상에 근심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각자 저마다 사연이 있고 슬픔과 또 근심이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도 우리의 인생에는 두 가지의 근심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의 근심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두 가지의 근심은 보기에는 비슷해 보여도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세상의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오늘 읽은 고린도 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러나 이 편지가 있기 전에 또 다른 편지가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직접 방문해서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였는데 그 방문이 무산이 됩니다. 그래서 디도에게 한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 편지를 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근심하였다고 오늘 7장 8절에 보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7장 9절에 바울은 성도들이 그 근심함으로 말미암아 회개에 이르렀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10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에 이르게 하고 구원의 기쁨을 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왕성교회 성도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죄를 애통하고 비탄해하면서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이제 삶 속에서 죄를 지으며 살아오던 삶을 돌이키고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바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놀라운 기쁨을 주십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온전한 기쁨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근심은 자꾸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게 만들면서 우리를 좌절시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를 근심하고 사망의 자리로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 기간 동안 저 또한 참 세상의 근심을 많이 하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의 사역이 어떻게 될지, 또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입을지에 대한 고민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근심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근심은 저를 좌절시키고 자꾸만 우울하게 만들고 사망의 자리로 이끄는 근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근심을 멈추고 내 안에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못하는 죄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근심하며 회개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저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근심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나의 문제, 가정의 문제, 생업과 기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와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면 온전한 기쁨이 찾아올까요? 잠깐은 기쁠지 모르겠지만 그 문제들로 인하여 또 다른 근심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나의 죄의 문제, 회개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기쁨으로 회복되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말씀을 붙들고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회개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회개하고 구원의 기쁨으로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생수의 강이 내 안에서 터져나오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세상의 근심 속에서 무엇을 마실지 먹을지 입을지 이러한 고민을 통하여서 우리가 좌절하고 낭망하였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말미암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회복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은혜의 생수의 강물이 내 안에서 다시 한번 터져나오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힘과 내 방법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에 우리가 주님께 온전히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 더욱 닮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순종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갈 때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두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기쁨으로 은혜의 때에 회복되는 귀한 우리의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가정을 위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이온데 정말로 천국의 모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이 정말로 말씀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기도할 때 우리 다음 세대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 정말로 우리 자녀 세대가 여름 성경학교도 못하고 수련회도 못하지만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은혜로 살아가는 다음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자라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 하나님께서 세우신 천국의 모태이오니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가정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가정이 주님의 사랑 가운데 더욱더 하나 되고 연합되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 가정이 주님 보시기에 정말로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부모님께서도 하나님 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지혜를 따라 온전히 가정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여호수아 세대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잘 양성되어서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데에 귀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기간 동안에 믿음 흐트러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주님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주님의 자녀 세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지혜의 영을 더하여 주시고 분별의 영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이 혼탁한 세상 가운데 우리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이 3대 비전 잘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원로 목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영을 더하셔서 하나님 지혜의 영을 더하셔서 분별의 영을 더하셔서 하나님 우리 양떼에게 꼭 먹여야 할 말씀 전하게 하시고 또 정말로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감에 있어서 하나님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도 화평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3대 비전의 그 사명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영적 기함의 교회, 다음 세대를 키우는 교회, 하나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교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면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명 잘 감당하며 나아갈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여름철의 냉수와 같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에 온전히 쓰임받고 주님만을 합당히 높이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을 나누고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숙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서 온전히 응답되는 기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또 남은 시간 우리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계속해서 기도하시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